데일리 브리핑.
네, 오늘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퀀텀 F&A 최훈아 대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연방준비제도가 어제 FOMC 정례회의 이후에 발표한 성명에서 기준금리를 예상대로 0.5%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어떤 평가를 해주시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 0.5%포인트 올린 것은 뭐 거의 100% 예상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거의 의견도 없었고 뭐 별로 놀라지도 않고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데, 회의 전에 이제 많은 경제학계나 그 월가 금융가에서 관심이 쏠렸던 것은 두 가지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과연 긴축 기조가 더 강화되는 모습을 보여줄 거냐 하는 점이 하나 있었고요.
네.
이제 역시 여기에 좀 연관되기는 합니다만은 그 금리 인상과 함께 이제 양적 축소를 해야 되는데 이 양적 축소의 시기와 규모를 이번에 발표할 거라라고 이제 그 기대를 했었죠. 이제 이 두 가지가 이제 어제는 더 관심의 포인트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긴축 기조가 더 강화될 거냐 여기에서 이제 금리 인상 부분에 있어서는 이번 달에는 0.5를 올리지만 다음 달 6월에 있는 회의에서는 0.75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어제 그 회의의 결과에서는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파월 의장이 이제 회의 끝나고 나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0.75% 인상 6월에 0.75%포인트 올리는 부분은 뭐 테이블에 없다.
네.
그러니까 검토하고 있지 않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그 더 공격적인 0.5포인트보다 더 올라가는 그런 그 공격은 하지 않겠다는 것을 해줬고, 또 반면에 그 양적 축소도 이제 월별 상한, 그러니까 한 달에 축소하는 양을 950억 달러로 이제 하는 것까지는 잘 알려져 있었는데 이걸 언제부터 실시할 것이냐에 대한 그 부분을 어제 이제 어떻게 발표할 것인가에 관심이 쏠려 있던 중에 파월 의장의 발표에서는 예상과 달리 예상은 6월 1일부터 바로 950억 달러 수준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네.
이제 6월부터는 그 반만 하겠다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제 발표를 했어요.
네.
그리고 3개월간에 걸쳐서 이제 점진적으로 올려가지고 9월이 되면은 950억 달러 수준으로 이제 양적 완화를, 양적 축소를 이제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크게 보면은 뭐 지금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도 이해하시겠지만 금리 인상도 0.75포인트라고 하는 인상은 제거를 했고, 그다음에 양적 축소도 규모를 더 낮춰줌으로써 이제 연준의 입장은 긴축 기조를 지금보다 더 강화할 필요까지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상당한 그 안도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또 한 가지 그 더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었냐면 이제 저희가 그 1, 4분기 미국 경제가 하락을 했잖아요. 1.4%라고 하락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연준에서는 경기가 우려된다 이런 식의 그 의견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한마디로 그냥 우리 파월 의장께서는 일축해버렸어요.
네.
네, 1, 4분기 경기가 하락을 했지만 아직도 경기는 소비라든지 생산도 강하고 뭐 잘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약간 좀 의외의 반응을 가져왔는데 이 점은 그 저희 금융계에서 볼 때는 상당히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어요. 뭐냐면 연준에서는 경기 그 경제 성장이나 생산 이런 부분보다도 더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이제 고용 안정입니다. 근데 지금 고용 시장은 뭐 전례 없이 강하고 1, 4분기가 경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은 굉장히 타이트하죠. 지금 뭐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고 여기 많은 우리 그 한인 이 업주분들도 지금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죠. 직원들이 뭐 금방 그만둬버리고 조금 더 좋은 조건이 있으면 옮긴다 이제 이렇게 되는 식으로 고용시장이 굉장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제 그 연준에서 볼 때는 파월 의장의 그 언급에서 나온 것처럼 지금 경제는 상당히 핫하다, 뜨겁다 아직도. 그렇다 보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의 그 압력은 당분간 계속 지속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고, 그런 얘기를 왜 하셨냐면은 바로 경제가 1, 4분기 하락했기 때문에 긴축 기조를 완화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의견에 대해서 이제 반대 논리를 제시한 걸로 저희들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좀 그 정리를 해드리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가장 크다. 이것이 최우선 과제라는 것에 대해서는 재확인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제 0.5%포인트를 올렸지만 앞으로 6월, 7월에도 두 달은 계속 0.5를 올릴 것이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해서 긴축 기조에 그 확인을 해줬고, 그다음에 양적 축소도 예상보다 조금 적은 폭으로 시작을 하지만 양적 축소를 계속하겠다.
음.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할 거고, 그런 과정에서 경기가 조금 침체되는 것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제 회의에서 이제 모든 얘기의 총종합적인 그런 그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연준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조치를 하지만 그래도 지구촌의 물가 급등을 조기에 잡기는 힘들기 때문에 적어도 내년 여름까지 물가의 고공행진이 계속될 것이다. 이런 우려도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우려는 당연한 우려고요. 상당히 타당성이 있고 그 우려는 계속 가는데, 이제 이 일반 시장에서 보시는 것을 좀 답답한 면이 있어요.
네.
시장에서 보실 때는 굉장히 답답한 게 느끼실 텐데, 경기가 굉장히 좋을 때 인플레이션이 바로 안 나타납니다.
음,
저희가 아시겠지만 2020년에 팬데믹 생기고 나서 처음에는 물가도 대폭락을 했고 이제 완전히 무슨 재앙이 올 것 같이 걱정했지만, 이제 그 미국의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에서 천문학적으로 그 지원을 함으로써 경기가 31%나 그 다음 분기에 성장을 했잖아요.
네.
그때 물가가 안 오르죠. 안 올랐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부양책의 그 효과를 보면서 경기가 2021년 3, 4분기까지 계속 잘 되는데도 인플레이션이 가시화되기 시작해서 이건 문제 있다라고 느낀 것은 2021년 11월입니다.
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물가가 움직이는 게 경기가 올라갈 때 바로 따라 올라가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네.
그 다음에 반대로 지금의 현상에 있어서는 긴축 기조를 쓰고 물가를 잡겠다고 연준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경기가 침체가 되기 전까지 사실 물가가 떨어지는 사례는 굉장히 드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경제학에서는 이걸 뭐라고 설명하냐면 소비자와 기업의 그 반응의 지연 효과라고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경기가 막 좋아져도 이 기업들이 가격을 못 올려요.
음,
경기가 막 좋아져도 여기서 우리가 미리 올렸다가 잘못하면은 옆에 경쟁자들이 가격 안 올려가지고 다 이렇게 손님을 뺏기면 어떡하지? 이런 우려가 있으니까 눈치 작전에 들어가기 때문에 경기가 좋아도 안 올리는 거고, 그다음에 지금 반대로 지금의 현상에서 보시면은 이게 좀 있으면 경기가 나빠질지도 모른다라는 우려가 있지만 아직도 원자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그 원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내린 필요가 있느냐, 또 내렸다가 나만 손해보면 어떡하냐, 이제 이런 분위기도 있고, 그 다음에 소비자분들이 오른 가격에 대해서 체념을 하고 살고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것이 항상 지연 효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은 긴축 기조를 가져와 가지고 실제적으로 물가가 눈에 띌 만큼 아, 물가가 잡혔다, 내지는 물가가 하락했다는 걸 느끼시는 것은 아이러니컬하게도 긴축 정책이 끝날 때쯤 되게 발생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은 방금 우리 이언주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이게 내년까지도 물가가 안 잡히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그런 우려가 나오는 것은 상당한 그 현 말씀이시고, 또 그렇게 되는 것이 보통 경제 현상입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경제가 이렇게 학교에서 선생님이 우향우 하면 오른쪽으로 바라보고 좌향좌 하면 왼쪽 바라보고 이렇게 되질 않아요.
<laughs> 그 좀 시간차를 두고 우향우 하면은 한참 왼쪽 보고 있다가 이제 선생님이 너 안 움직여? 그때서야 이제 오른쪽을 쳐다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시간차가 있다는 점을 좀 이해하시고 그런 면에서는 이 긴축 기조가 상당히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그래도 물가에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그런 정도의 대비를 하고 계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제 그 제롬 파월 의장의 이야기를 좀 들어봐도 그렇고 말입니다. FOMC 회의 결과를 이렇게 봐도 그렇고 지금 세계 경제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우크라이나 사태와 중국의 그 봉쇄 상태의 지속성 여부에 따라서 뭔가 좀 상당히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런 데에 대한 언급은 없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제 언급을 하셨습니다.
너무 이게 미국 내에서의 이야기만 지금 너무 한정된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거 제 생각이 잘못된 겁니까?
네. 그렇지는 않고요. 잘 보신 거고, 두 가지 면을 얘기할 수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어제 그 파월 의장이 그 부분을 이제 언급을 했어요.
네.
지금도 미국 경제의 가장 큰 그 위험 요소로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제 중국의 그 봉쇄 이제 언급을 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은 뭐가 있냐면, 지금 세계 경제 규모로 볼 때 미국 경제가 차지하는 비중이 23% 정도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미국 경제만 다뤄도 세계 경제가 같이 움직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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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연준이 왜 다른 나라 그 상황을 언급을 안 하느냐 이런 면에 대해서 꼭 너무 미국이 너무 잘난 척하는 거 아니냐 이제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미국 경제에 따라서 글로벌 경제가 움직이는 체제거든요, 아직까지도.
음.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 경제 문제를 잘 잡아주면 글로벌 경제는 그 따라올 수가 있어요. 저희가 대표적인 게 2010년도에 유럽이 굉장히 어려웠었거든요.
네.
대불황 지나고 나서. 근데 2010년도에는 미국은 이미 안정권에 들어섰었어요. 대불황 이후에.
어허.
그렇기 때문에 유럽이 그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큰 타격 없이 지나간 데 있어서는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미국이 안정이 됐기 때문에 미국을 중심으로 유럽이 살아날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음.
네, 그런 점에서 이제 그 미국 경제만 다뤄도 이 글로벌 경제를 다루는 것하고 거의 비슷한 효과를 가져온다 이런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연준은 당연히 미국 기관입니다.
음.
글로벌 기관이 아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준은 미국에 대한 경제의 뭐 8, 90%의 그 할애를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더라도 미국 경제가 세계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 그 다음에 미국 경제만 지금 해야 되는 기능을 갖고 있는 게 연준이다. 이 점을 이해하시면은 연준에서 왜 그 글로벌 경제는 많이 얘기하지 않느냐 이런 점은 좀 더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퀀텀 F&A 최훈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